안녕하세요. 1월 28일 매십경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끝으로 연휴가 이제 시작되죠. 1월 마무리 여러분 잘 하시고요. 설 연휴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명절에는요, 이번 제가 라이브를 한번 하던가 아니면 영상을 좀 몇 개 올리던가 할 테니까요. 새해를 시작하는 마음으로 제가 몇 가지 아무튼 좋은 내용을 한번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잘 마무리 하시고요. 오늘 매십경 내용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증시가 아이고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어제 굉장히 많이 주가가 또 빠졌고 지금 2600선까지 위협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나온 내용은 민첩한 금리 인상 파월 연내 5회 이상 인상 가능성을 시사했다, 이런 내용인데요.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FOMC 회의 후에 연내 기준금리를 5회 이상 올릴 것을 시사하는 발언을 해서 올해 금리 인상 속도가 한층 가팔라질 것이다 라는 생각을 이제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제 처음이신 분들은, 자, 지금 증시 자체가 계속 쭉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이러한 상황인데, 지금 FOMC 회의가 어떻게 보면 약간 분수령이 될 그러한 이슈 중에 하나였다. 그런데 파월 의장이 여기서 뭐라고 했냐? 많은 얘기들을 했지만 일단 연내 기준금리를 한 5회 이상 정도 올릴 가능성을 시사하는 이런 발언을 해서 올해 금리 인상 속도가 가팔라질 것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었고, 이에 따라서 우리나라 또한 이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자, 금융시장은 파월 의장의 예상을 넘어선, 예상을 뛰어넘었다는 거예요. 예상을 넘어선 통화 긴축적 발언에 또다시 충격을 지금 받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지금 이렇게 올릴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다. 자, 정례회의 후 기자회견에서 조건이 무르익는다고 가정한다면 3월에 금리를 올릴 수도 있다. 상당히 완화적인 통화정책에서 꾸준히 벗어나는 한 해가 될 것이다. 많은 내용들이 나오는데 결국은 뭐다? 미국에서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고 그 속도도 굉장히 빨라졌고 주기도 훨씬 더 예상한 것보다 빨라 지금 질 가능성이 높더라. 그래서 시장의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 않은 것이 사실이다. 이에 따라서 미국 주가 하락과 국채금리 상승에 따라서 아시아 증시도 지금 몸살을 일으켰고, 어제 우리나라 증시는 거의 2610, 요 정도까지 빠지면서 굉장히 많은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앞으로의 설 연휴 이후에 이러한 방향성들이 굉장히 또 중요해질 것 같다. 요 정도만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기사는 인터넷 은행 가세 중소대출 금리 낮아질 듯, 이런 이슈가 있네요. 자, 올해부터 카카오뱅크, K뱅크 등 인터넷 전문은행도 중소기업 개인사업자 대출 시장에 뛰어들어 일반 시중은행과 경쟁을 벌일 전망이다.
이제 가뱅, K뱅도 이런 인터넷 전문 은행도 어디에 뛰어든다? 중소기업과 개인 사업자 대출 시장에 뛰어든답니다. 그래서 자, 인터넷 은행 예대율 개선안을 보면은 현행은 가계대출 100이었지만 개선안은 이렇게 늘고 있다. 한번 내용 한번 볼게요. 자, 금융당국은 인터넷 은행의 예대율이 뭐예요, 여러분? 예금 잔액 대비 대출 잔액 비율. 예대율 규제를 일반 은행과 동일하게 바꿨답니다. 그러니까 여지껏은 기존에는 그렇게까지 안 했다는 건데 이번부터는 어떻게 한 거예요? 인터넷 은행과 일반 시중은행의 예대율을 똑같이 동일하게 적용했다. 자, 기업 대출 심사에 필요한 현장 실사와 기업인 대면 거래 등을 허용하기로 했다. 똑같이 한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가계대출만 취급해온 인터넷 은행은, 자, 그러면 가계대출만 취급했기 때문에 대출의 범위와 종류도 굉장히 폭이 좁았을 거고, 그에 따라서 수요가 그렇게 상대적으로 막 많지 않았겠죠. 왜? 가계대출만 필요한 사람들이 왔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시점을 기반으로 해서 가계대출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대출도 이제 인터넷 은행들로 수요가 몰릴 가능성이 커졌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인터넷 은행 3사에 채워졌던 족쇄가 풀리면 기업 대출 시장의 판도가 변화가 예상된다. 왜? 왜요? 기업에서도 좀 더 좋은 조건을 제시하는 쪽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건데, 그동안에는 선택폭이 일반 은행밖에 없었다면 여기 인터넷 은행들이 가세를 했기 때문에 물론 무조건 100% 좋다가 아니라 좋은 조건들이 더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현재 일반은행 예대율을 산정할 때는 가계대출 115%, 기업대출의 85%의 가중치를 적용받는데요. 저도 이거 몰랐네요. 예대율을 일반은행 산정할 때는 가계대출 115, 기업대출 85 가중치를 적용받는데요. 현행법상 예대율은 100%가 넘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일반은행이 100만 원을 대출해줬다면 가계대출은 115만 원, 기업대출은 85만 원으로 계산되지만 인터넷은행은 가계대출에 대해서 그냥 100만 원으로 잡힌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뭐 그냥 한번 가볍게 너무 어렵지 않게 그냥 아, 요러한 이슈가 있구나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금융당국이 인터넷 전문은행에 대한 대출 규제를 지금 강화했어요? 완화했어요? 완화한 거예요. 완화. 완화하면서 그동안 가계대출에만 집중해온 인터넷 은행들이 어디 대출에 눈을 돌리게 된다? 기업대출. 자, 보시면 제가 얼마 전에 매십경에서 KB국민은행도 가계대출보다 기업대출에 좀 더 집중을 한다고 했고, KB은행뿐만 아니라 타은행도 지금 가계대출 규제 때문에 기업대출 시장으로 빠르게 이익 증가를 위해서 마케팅을 할 거고 홍보를 할 거란 말이죠. 자, 그런데 거기에 인터넷은행이 지금 가세했다는 거죠. 그럼 경쟁 시장이 엄청나게 더 훨씬 치열해질 거 아닙니까? 자, 이러한 상황에서 소비자들은 불리할까요? 유리할까요? 소비자들은 그렇게 불리할 이유가 없겠죠. 오히려 유리할 수 있겠죠. 어디가? 가계대출 하는 분들이 아니라 기업대출. 기업대출은 지금 굉장히 신경을 어디서든지 다 모셔가려고 하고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인터넷 은행으로서도 중소기업 개인사업자 대출을 새 성장 동력으로 삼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당국이 부여한 주요 미션인 중금리, 중신용 대출 비중도 확대할 수 있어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다. 어디가? 인터넷 은행들이. 인터넷 은행들이 일제히 기업 대출 전문 인력 확보와 조직 개편에 나서면서 기존 은행 인력의 엑소더스가 일어날 수 있다는 전망도 나타난다. 자, 이러면 이직이 많아질 수밖에 없겠죠. 자, 이번 기사는 LG생활건강 관련 기사인데, 제가 취업 준비를 했을 당시에 이런 게 있었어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분야 그리고 일만이 전체라고 생각을 했어요. 전체. 그런데 이제 뒤돌아서 생각하니까 그때 왜 하나하나씩 좀 넓히는 것들을 못했나라는 사실 아쉬움은 남아요. 내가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는 범위가 조금 더 그때 넓었더라면 인생이 또 완전히 바뀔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의 인생이 잘 됐다 잘못됐다 후회한다 후회하지 않는다 그거보다 지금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과 결정을 해야 되는 시점에 있는데 그 선택과 결정을 해야 되는 게 내가 보고 내가 들은 그 대부분 범주 안에서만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게 너무나 당연한 거겠죠. 그래서 지금 부터라도 여러분들이 모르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동안 알지 못했던 것에 관심을 조금이라도 가져본다면 거기에서도 나의 진로와 직무 선택 그리고 앞으로 커리어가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기사를 갖고 온 건 저는 주식을 상당히 오래 했지만 주식 또한 되게 편식을 많이 했어요. 흔히 얘기하면 제가 좋아하는 종목들, 갈 종목들만 그냥 받고 아닌 종목들은 그냥 아니라고 그냥 생각을 했고, 지금 생각해보면 약간 너무 내 주장대로만 뭔가가 간다고만 생각했던 거죠. 근거 없이. <laughs> 이게 LG생활건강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좋은 기업이잖아요. 근데 지금 어떠한 친구들은 예를 들어서 나는 은행에만 갈 거야. 그리고 이런 기업들을 아예 쳐다보지 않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기업들을 보면서 내가 만약에 은행 취업을 하더라도 은행에 가면 금융을 우리가 다루는 거고, 금융을 다룬다는 거는 각 산업의 흐름 그리고 기업의 정보를 알면 알수록 고객과 상담할 수 있는 거리도 많아질 거고, 굉장히 다양한 고객을 우리가 상담을 하다 보니까 나한테 유리한 점이 상당히 많거든요. 자, 그래서 그러한 측면으로 이러한 또 회사들을 알아본다면 내가 만약에 은행 취업이 안 돼, 예를 들어서, 그리고 은행 취업만 하기에는 너무 지금 힘든 시장이기 때문에 저는 일반 기업 취준을 같이 하라는 거죠. 자, 그렇다고 한다면 LG생활건강이라는 회사가 매출이 작년에 8조 원을 돌파했고 17년 연속 성장을 했다는데 도대체 어떤 회사고 뭘 하는 걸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아보는 것도 저는 우리의 경쟁력을 조금 더 높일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연간 영업이익과 연간 매출액이 계속적으로 증가가 되고 있고요. 자, LG생활건강은요, 브랜드 포지셔닝 강화 원칙에 기반한 사업을 전개하며 뭐예요? 뷰티, 생활용품, refreshment, 견고한 브랜드 포트폴리오를 통해서 실적을 계속적으로 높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고 우리가 사업의 성장성, 기업의 성장 가능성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죠. 근데 중요한 거는 뷰티, 요즘에 너무나 관심 있잖아요. 생활용품도 마찬가지고 필요한 거고, Refreshment, 음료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내가 뭐 잘한다 못한다 보다 앞으로 이 사업이 성장하게 되면은 내가 갖고 있는 역량 중에 이런 성장성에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 이게 왜 성장했지? 이런 것들 한번 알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뷰티 사업의 연간 매출은 2020년간 비슷한 수준인 4조. 야, 영업이익은 이렇게 준도한 이렇게. 글로벌 경기 침체와 지속되는 팬데믹으로 지금 위축된 시장 환경이었죠. 그래도 그러한 시장 환경에서도 럭셔리 화장품이 견고한 브랜드력을 기반으로 양호한 실적을 이어갔대요. 그러니까 화장품에 대해서 예를 들어 관심 있는 사람이다. 그럼 써보면 되죠. 뷰티 사업 쪽으로. 직무? 파악해보면 되죠. 어렵지 않아요. 자, 중국에서는 티몰, JD, VIP 이외의 신규 채널 진입을 통해 고객의 접점을 확대했대요. 대표 브랜드 후는 글로벌 뷰티 시장 내에서 럭셔리 포지셔닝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 천일단, 환유 등 초고가 라인업을 보장했다. 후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됐다. 자, 이게 저는 사실 지금 <laughs> 뷰티 시장을 잘 모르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화장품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다. 그리고 지금 여성들 중에 대부분 화장품에 관심이 있으면 이러한 브랜드들을 알 거잖아요. 그럼 이거에 대해서 내가 한번 확인해 보는 거예요. MS들을 한번 분석해 보고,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말이 맞는지 틀린지 내가 한번 서베이도 한번 해보고, 이러면서 관심을 찾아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HDB 사업의 연간 매출도 이렇게 됐고, 전략적으로 육성한 닥터크루트, 히말라야 핑크솔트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것도, 리프레시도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 기사를 여러분들한테 오늘 공유한 이유는 이제 이런 거예요. 이 안에서도 우리가 지원할 수 있는 직무는 분명히 있다. 그리고 회사들도 회사가 아니라 LG생활건강 안에서 내가 예를 들어서 나는 뷰티에 관심이 있는지, 아니면 생활용품에 관심이 있는지, 아니면 refreshment에 관심이 있는지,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오늘 내용 공유해봤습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오늘 1월의 마지막 날, 마지막 날은 아니지만 매십경을 하는 마지막 날이죠. 잘 마무리 하시고요. 이번 연휴 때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곰곰이 한번 나의 방향성에 대해서, 그리고 내가 준비하고 있는 것이 지금 잘 되고 있는지, 무작정 1월 한 달 또 바쁘게 지내왔지만 지금 이 연휴 때는 뭐 공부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조금은 버리는 연습, 그리고 조금은 뇌를 쉬어주면서 내가 그 다음에 가야 될 스텝이 어떻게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번 좀 연휴 때 좀 그러려고 해요. 뭐 수업도 있고 한데 약간 버리는 연습을 하는 것이 오히려 어찌 보면 조금 더 우리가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생했고요. 자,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